어, 자기야. 어, 잠깐만. 응, 됐어. <laughs> 아, 이어폰 꼈어. 자기 목소리 더 잘 들으려고. 끝났어? 나도. 고생했어, 오늘도. 오늘이 벌써 화요일이네. 음, 오늘은 비교적 좀 따뜻하긴 했어. 나? 오늘은 회색 코트 입었지? 자기가 선물 사준 거. <laughs> 회사에 자기가 선물 준 거 하고 갈 때마다 다들 예쁘다고 하셔. <laughs> 자기도 사고 싶다고. 우리 자기 안목 짱이야. 응? 아, 그랬어? 자긴 오늘 좀 힘들었구나. 진짜? 헉, 야근할 뻔했어? 아이고. 음. <laughs> 상사 복이 없어, 우리 자기. <laughs> 우리 자기 힘들게 하는 그 상사 누구지? 응? 그랬어? 아이고. 대신 우리 자기는 배우자 복이 있잖아. <laughs> 근데 자긴 배우자가 뭔지 알아? 응. <laughs> 아니야. 배우자라는 말에 답이 있어. 내가 저번에 얘기해줬던 것 같은데. 배우자, 배움을 멈추지 않고 서로 평생 배우면서 배우자가 되자라는 뜻이야. <laughs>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복은 배우자 복이래. 나 복 받았네? 자기도? <laughs> 나는 힘들 때 앞으로 다가올 좋은 일 또는 기념일을 생각하면서 버텨. 난 자기랑 함께 보내게 될 이번 크리스마스 정말 기대되고 설레. 선물? 나 선물 자기가 많이 줬잖아. 괜찮아.
나 인형 좋아하니까 인형 뽑기로 뽑아줘, 그럼. 자기야, 저번에 내가 인형 뽑기 안에 엄청 귀엽게 생긴 공룡이 있는 거야. 근데 돈이 없어서 못했어. <laughs> 나 공룡 좋아해. <laughs> 강아지도 좋아하고, 새도 좋아하고, 스폰지밥도 좋아하고, 맹수도 좋아하고. 나는 어렸을 적에 공룡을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. 공룡은 그냥 서로가 서로에게 먹이 사슬이 되어주잖아. 그래서 무리지어 가족인 채로 다니면 새졌기 때문일까? 무리 생활을 잘 하는 동물이거든. 혼자 있는 모습보다는 가족끼리 같이 있는 공룡의 모습이 참 좋아 보였어, 어렸을 때. 그리고 따뜻했고, 그냥 그 모습이 너무 좋았어. 그래서 아빠가 사주신 엄청 큰 공룡 대백과 사전이라는 책이 있었거든? 그거 진짜로 찢어질 때까지 읽곤 해서 웬만한 공룡 이름은 다 알아. 진짜야. <laughs> 그러면 다음에 공룡 박물관 가서 보여줄게. 자기가 이름표를 다 가려봐. 내가 못 맞추면, 자기 앞에서 엉덩이 흔들기 댄스 보여줄게. <laughs> 상상만으로도 웃겨? 웃긴 거야? 아니면 흥분되는 거야? <laughs> 자기 웃으니까 좋다. 나한테 네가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데. 너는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사람이야. 우리 자기 오늘도 너무 고생했어요. 그리고 오늘 내가 일정 때문에 못 봐서 전화로만 데이트해서 미안해. <laughs> 대신 우리 다음에 만나면 알지? <laughs> 집 도착했지? 알았어. 씻고 연락해. 응, 물 챙겨 먹고. 건조하니까. 알았어. 아이, 착해. 음.